이제 오늘 첫날이고요. 14코스 돌고 있어요. 15코스 돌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대체로 잘 돼 있는 것 같은데요. 오름이 있어요. 오름에 올라가다 보면 이제 가끔 쓰레기가 있는 걸 보긴 해요. 근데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 쓰레기가 필리핀에 불법 수출돼 국제적으로 거세게 비난이 일었었죠. 그 쓰레기 중 일부가 오늘 평택항에 되돌아왔습니다.
지난달 필리핀 민다나오 섬에서 쓰레기 1,200여 톤을 싣고 출발한 배가 오늘 새벽 평택항에 도착했습니다. 국내의 한 업체가 재활용 가능한 폐플라스틱이라며 필리핀에 팔았던 건데 온갖 생활 쓰레기가 뒤섞인 것이 들통나며 비판 여론이 거셌습니다. 손을 놓아버린 업체 대신 정부가 긴급 자금을 투입해 되가져오긴 했는데 당장 치울 방법이 없습니다. 국제환경단체 그린피스는 한국의 폐기물 처리 시스템이 한계에 이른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국내에서 필리핀으로 쓰레기 6천여 톤이 불법 수출된 사실이 드러나 파장을 불러왔고, 이 가운데 반송됐던 제주산 쓰레기 2,500여 톤도 일부 포함됐습니다.
2019년 당시만 하더라도 쓰레기 문제가 굉장히 좀 이슈가 많이 되던 때였어요. 불법 쓰레기 수출 문제 등으로 해서 MBC의 이제 PD수첩에 관련된 내용들이 보도가 되면서 굉장히 큰 이슈가 됐었고, 그때부터 제주도의 쓰레기 문제가 단순하게 제주도의 문제가 아니라 전국적인 문제다. 이게 단순하게 제주도만이 볼 것이 아니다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고, 제보 같은 것들이 좀 들어왔어요. 태울 수 있는 가연성, 말 그대로 가연성 봉투에 담겨져 있는 쓰레기가 좀 들어와가지고 매립이 되고 있다. 이거 문제 아니냐. 당시에 이제 서귀포 관내에 있는 남원, 그다음에 성산, 표선 매립장 이런 곳들 다 돌았었고, 다 돌아보니까 실제 매립 행위가 이루어지고 있는 걸 다 확인했고요.
불에 타지 않는 쓰레기를 반입하는 매립장입니다. 흰색 쓰레기 봉투가 매립장 흙더미에 파묻혀 있고 봉투 주변에는 벌레도 꼬입니다.
기본적으로 매립장을 쓸 수 있는 연안이 축소되게 됩니다. 그러면 매립장을 새로 만들어내야 하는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고요. 매립장을 새로 짓는 것은 어쨌든 간에 토지 이용의 기회비용을 뺏는 일이기도 하고요. 뭐 가연성 쓰레기의 매립이라든가 아니면 여타 재활용 좀 제품들의 매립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매립장에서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인 거죠.
그냥 단순하게 시설 구축하는 비용만 하더라도 동복리가 매립시설이 들어갔고 소각시설이 들어갔잖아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2,058억 정도 들어갔고 거기에 소각시설은 1,488억 정도? 그다음에 매립시설은 570억 정도? 한 2배 정도 차이 나는 거죠. 인프라를 구축하는 비용만 해도 매립시설에 비해서 소각시설이 상당히 비싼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제 그걸 운영함에 있어서도 인력이라든가 장비라는 부분 차원에서 소각시설이 훨씬 많은 비용이 수반되는 거죠.
건강은 청소에서 희망의 새봄을 맞이하여 서울시에서는 대대적인 청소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각 지구에서는 경찰관이 솔선수범하는 청소 작업이 실시됐고 청소 차량은 분주하게 달려 거리거리 구석구석에 한겨울 동안 묻혀있던 오물을 깨끗하게 치워버리고 온 서울 시민은 깨끗하고 명랑한 가운데 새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천만 시민이 사는 수도 서울의 거대한 쓰레기장 난지도. 이곳에선 사람과 쓰레기가 하나 되어 뒹굴고 파리떼 속에서 희망을 캐고 썩은 물 웅덩이 속에서 내일을 건지고 반면 지친 몸을 이끌고 쓰레기 움막을 찾는다.
제가 쓰레기라는 용어를 안 쓰는데 폐기물이라는 부분, 그 쓰레기라는 용어와 좀 다른 의미가 있거든요. 결국 쓰레기라는 부분은 쓸모 없어져서 버리고 이제 그거를 처분하는 형태의 느낌이 있다면, 폐기물은 이제 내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제 뭐 쓸모가 없기 때문에 버리되 다른 사람은 쓸 수도 있고 재이용도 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과거에는 그런 자원이라는 가치가 지금의 가치보다는 많이 높았던 것 같아요.
À la ville de Séoul.
수도권 지역에 각종 쓰레기가 버려지고 있는 난지도 매립장입니다. 너비 91만 평방미터로 여의도 크기의 두 배만한 이 매립장은 이미 포화 상태로 이제 높이 70m의 쓰레기 산을 이루고 있습니다. 방치하면 인체에 해로운 영향을 끼치는 폐기물은 특별한 관리를 필요로 합니다.
가장 중요한 시점은 1990년대죠. 1993년도에 수도권 매립지가 운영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수도권 매립지의 시작은 이제 본격적인 제대로 된 위생 매립장이 한국에 설치되어서 운영되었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위생 매립이라고 하는 것은 쓰레기를 매립했을 때 발생하는 침출수를 처리할 수 있는 설비를 갖춰야 되는 것이고요. 쓰레기 매립에 따른 악취라든지 해충의 번식 등에 대한 대응책이 있는 시설들을 말하는 것인데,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냥 땅 속에 쓰레기를 그냥 묻어버리는 수준의 처리를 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90년대가 되었어야 한국에 좀 현대적인 오염 관리가 되는 그 쓰레기 처리 시설이 도입되기 시작을 한 것이고요. 그 이후에 이제 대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대규모 소각장이 설치되기 시작한 거죠.
네, 1980년부터 사용하던 노형 미리내공원 매립장이 포화됨에 따라서 제주시 동지역 생활폐기물 처리를 위해서 1990년부터 봉개 매립장 조성 사업을 시작하였고 92년 8월부터 본격적으로 봉개 매립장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북부 소각장은 2003년 4월, 그 다음에 재활용 폐기물 처리 시설은 2005년 3월부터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정부는 포화 상태에 이르고 있는 쓰레기 매립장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올해를 쓰레기 줄이는 해로 정하고 오는 94년까지 쓰레기 양을 30% 줄이는 범국민운동을 펴나가기로 했습니다.
전국 623개 쓰레기 매립장 가운데 546개가 96년이면 수명을 다해야 할 지경입니다. 이에 따라 내무부는 올해부터 3년 동안 쓰레기 30% 줄이기 운동을 범국민운동으로 펴기로 했습니다. 이 운동은 쓰레기 처리의 골칫거리로 등장한 일회용품의 사용을 억제하고 과대 포장 안 하기, 비닐봉지 대신 장바구니 사용하기, 그리고 연간 8조 원의 자산이 낭비되는 음식물 안 남기 등을 생활화한다는 내용입니다.
오늘부터 실시된 쓰레기 수거료 종량제 역시 시행 첫날이어서 그런지 시민들의 이해 부족 등 여러 가지 문제점이 나타났습니다.
쓰레기 종량제 시범 실시 첫날, 그러나 여러 문제점이 나타났습니다.
조그만 봉다리에다 제대로 이제 넣지 못하니까 그동안에 모아놨던 거 한꺼번에 몽땅 끄집어 내놔갖고선 이 쓰레기가 이렇게 양이 많아졌어요.
우리 셋이서 여기 나란히 있다가 담고 싶은 거를 나눠서 담는 거야.
와, 참 좋은 생각이다.
여러분, 저는 종이나 신문 같은 쓰레기를 좋아해요.
음식물 찌꺼기를 담는 쓰레기통이거든요. 그래도 전 좋아요. 앞으로 쓰레기통을 잘 보고 우리가 좋아하는 쓰레기를 넣어주세요.
앞으로 쓰레기통을 우리가 좋아하는 쓰레기를 넣어주세요.
네, 제주입니다. 저는 재활용품 모으기 운동이 한창 벌어지고 있는 북제주군 조천읍 함덕해수욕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10시부터 재활용품 모으기 운동이 한창 벌어지고 있는데요. 제 뒤로 보이는 고철류를 비롯해서 헌 옷이라든지 카페트, 신발, 가방 같은 그 생활용품들이 적극적으로 모아지고 있습니다.
사실 땅덩이가 넓은 데는 소각시설로 하는 것보다는 손쉽게 처리할 수 있는 매립으로 갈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땅덩이가 적은 데, 이런 데는 사실 매립시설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은 사실 최종적으로 이제 처음에는 감량하고 그 다음에 재이용, 재활용하고 그 다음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처리를 처분을 해야 되는데 그런 상황이 되면 매립시설보다는 소각시설로 가겠죠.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 들어서는 사실 지역에서 발생된 폐기물에 대해서는 그 지역에서 처리하는 형태 그리고 정책 변화가 이루어졌거든요. 패러다임 자체가 변한 상태고, 근데 이제 제주 같은 경우는 사실 섬이고, 그리고 섬에서 이제 하는 부분에 있어서 아까 인식이라든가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다 보니까 제주에서 발생하는 폐기물에 대해서는 제주에서 처리를 해야 되는데 그러한 인프라가 그렇게 잘 구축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 처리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거죠.
지난 24일 제주시 회천 쓰레기 처리장 앞입니다. 쓰레기 수거 차량 10여 대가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소각장으로 들어가기 위해 기다리는 것입니다. 대기 시간만 1시간. 새벽 4시부터 쓰레기를 수거해온 미화원들은 기다리기가 지쳤는지 아예 길가에 나앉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는 것일까? 소각장 북쪽에 위치한 매립장입니다. 이곳에서는 소각되지 못하는 생활 폐기물을 비롯해 불연성 폐기물과 산업용 쓰레기, 소각재 등이 매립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소각장이 처리 용량의 한계에 부딪히면서 현재는 소각될 수 있는 가연성 쓰레기까지 매립되는 상황입니다. 이대로라면 매립장의 용량이 빠른 시일 내에 포화될 수 있다고 전문가는 지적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 문제는 이제 매립 연한이 종료를 앞두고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2016년까지 매립을 할 수 있도록 기한을 연장해 두긴 했지만 지금 당장 보시다시피 매립할 수 있는 공간 자체가 이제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가장 많이 들어왔던 해는 2016년으로 일평균 726톤의 폐기물이 반입되었습니다. 가연성 폐기물 반입량이 크게 증가하여 처리 능력인 1일 200톤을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처리 능력 이상의 가연성 폐기물이 반입하여서 일부는 압축 후 야적해서 보관했다가 처리를 하였고, 폐목재 같은 경우도 야적했다가 추후에 처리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쓰레기 처리 시설 자체는 혐오 시설이기 때문에 주민들이 그 쓰레기 처리 시설이 설치되는 것을 반대를 하잖아요. 그 이후부터는 쓰레기 처리 시설의 설치가 빠른 속도로 진행되지 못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쓰레기 발생량의 증가 속도에 비해서 쓰레기 처리 시설 확대가 지연되면서 어느 순간부터, 그러니까 2015년 이후 시기부터는 그 쓰레기 처리 시설의 용량 부족 문제가 좀 나타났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한번 빵 터져버린 것이죠.
I thought this is all from Korea, but this is maybe almost 1 year. Like this? Because even number, even letters, I don't know why.
이 한국산 쓰레기들은 제대로 분리되지 않은 채 온갖 쓰레기들로 뒤섞여 있었습니다. 한국의 불법 쓰레기가 통관된 사실을 알게 된 시민단체들은 한국 대사관 앞에서 쓰레기 반환 촉구 시위를 시작했습니다.